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갑니다. 3, 2, 1.
와.
오,
구독해주세요. 오늘 에?
마리아가 신기한 걸 갖고 왔습니다.
오, 신기한 거.
짜자자자자자잔.
오, 초코파이.
오리온 초코파이 말차 라떼.
초코파이.
네?
마리아가 만든 겁니다.
오, 신기한 제품. 오, 말차 라떼.
말차. <laughs>
오, 혹시 이건가요 오늘?
말차라떼. 말차라떼?
말차 라떼를.
네.
오, 뭐.
오리온 이게 그린 티예요.
말차라떼.
오, 말차 라떼.
녹차가 초코파이입니다.
뭐야 또?
이것도 있습니다.
뭐야?
카스타드.
Green tea. 뭐 또 녹차야.
이것도 Green tea. 오.
너무 뒤집어진 거 아닙니까?
아, 그러네요. 네. 기분 좋고요.
왜?
띵. 그 다음에 오예스!
OS인데도 녹차가 있어요?
오, 녹차!
오늘 설마.
그 다음에 마지막!
아, 몽쉘 녹차.
몽쉘. 마리아가 진짜 좋아합니다. 근데 그린 티예요.
와.
오늘 뭐 하길래 도대체 몽쉘, 오예스, 카스타드, 초코파이까지 다 녹차.
오늘 녹차에 빠지는 날입니다.
자,
마리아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녹차 제품이 가장 맛있어 보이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 좋아요는 항상 잊지 마시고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녹차 관련 것을 하나씩 고르는 겁니다. 그리고 로기와 마리아는 5개, 미니는 3개를 빨리 먹는 챌린지입니다.
오.
좋아요.
저 되게 빨리 먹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 맛을 보시고 어떤 게 여러분들에게 제일 좋을지를 한번 봐야겠죠?
네.
혹시 벌칙은 뭔지 알 수 있을까요?
벌칙은 여기에 와사비 넣으면 딱 좋겠네요.
<laughs> 갑시다.
나중에 정하도록 하고요.
네.
네네. 바로.
아따 뜯어봅시다.
네.
하나씩 뜯어봅시다. 하죠.
알죠, 이거.
오, 나옵니다. 몽쉘. 마리아 진짜 좋아합니다. 몽쉘.
근데 배가 부를 수 있으니까 먼저 하나만 뜯어서 같이 나눠 먹어보세요.
네. 이것도 색깔도 이 색깔이에요.
오, 이 색깔.
오, 그래요? 다 녹차색이에요.
자, 초코파이 나눠드릴게요.
아, 이거 하나씩만 먹어봅시다. 아니요, 아니, 하나씩 먹으면 배부르니까 이거 하나로 이제 같이 먹어봅시다.
하나씩 나눠드릴게요. 아, 나눠서?
먼저 몽쉘 먼저 가시죠.
몽쉘.
몽쉘 갑니다.
오, 모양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몽쉘이요. 모양이 똑같은데 반을 잘라봐야지 <coughs> 답이 나오겠죠?
똑같이 생겼네요.
가시죠.
따따라따라.
와,
오!
오.
맛있겠다!
와우!
와, 진짜 녹차색이에요.
오! 녹차색입니다. 녹차색. 오.
끼야도 한번 반반 4분의 1등분 해주세요.
네.
자, 로기 먹어볼게요.
한번 먹읍시다.
녹차 맛이 강하네요.
강하네.
오.
오.
맛있는데 녹차 맛이 강하네요.
네.
진짜 녹차빵이에요. 그 다음에 이 카스타드 마리아가 진짜 좋아합니다.
카스타드. 아, 로기도 좋아합니다.
이거 진짜 유리할 것 같아요.
카스타드.
근데 이거 정하는 게 짱일 것 같아요.
뭐야.
엄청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일단 작아요, 크기가.
네, 갑니다. 3, 2, 1.
와.
와!
녹차가 별로 안 들어있어요, 심지어.
오!
와.
맛있겠다.
네, 맞아요. 맛이 어때요?
카스타드는 저희를 역시 배신하지 않아요.
아, 맛있네요.
맛있다.
<laughs>
지금 의문의 1패네요.
오늘의 우승 제품.
<laughs>
의문의 1패.
아, 이 카스타드는 녹차 맛은 그렇게 강하지는 않은데 좀 특이한 맛이 나네요, 안에서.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그 다음에 오예스.
새롭습니다.
오예스도 조금 부드러운 편에 속하죠.
이것도 조금이요.
네. OS도 맛있습니다. 오리지널이.
이것도 안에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볼까요?
빠빠바빠바.
여기 녹차네요. 오.
자, 반을 또 나눠서, 네.
반을 먹고요. 오.
아니,
오! 녹차 맛이 가네요.
아, 이거는 안에가 되게 뭔가 되게 진해요. 먹어볼까요?
괜찮네요.
이거.
근데
또 다시 몽쉘 의문의 1패.
근데 몽쉘이 제일 그린 티 맛이 제일 강해요. 근데 뭐 그린 티 좋아하면.
아, 어른들은 좋아할 수 있어요.
네.
어른들은 좋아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초코파이.
끈적해가지고 좀 먹기에는 약간 불편해요.
불편하네요, 생각보다.
네.
초코파이가 제일 먹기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양이 많거든요. 뭐 정이니까. 오, 여기도.
와우.
와.
와, 자르기도 쉽지 않겠는데요?
와, 이거 녹차입니다, 이것도. 응?
맛있다.
맛있네요. 근데 생각보다 녹차 맛은 그렇게 많이 나진 않네요.
그럼 순위 좀 뽑아볼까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맛있는 거 뽑아보세요.
카스타드
자, 카스타드.
카스타드.
오, 두 분은 카스타드.
1등.
아니, 저는 진짜 녹차의 맛을 가장 많이 살린 그린티 라떼.
뿅.
아,
진짜 녹차 맛이 순도 거의 한 80%입니다.
끼야님은요?
저는 초코파이 맛있는 것 같아요.
저거 봐요.
자, 근데 맛있는 거랑 챌린지하기 좋은 거랑은 다르겠죠?
그렇죠.
그렇죠.
자,
저 이거 정하는 걸 또
근데 몽쉘 진짜 진해요. 완전 녹차.
막 정할 수 없죠?
네, 가시죠.
퀴즈파.
예!
첫 번째 퀴즈입니다. 자, 밥을 먹으려고 번호대로 줄을 섰습니다. 18번에서 25번 사이에 몇 명이 서 있을까요?
18번에서 25번?
사이에.
9명!
땡!
8명!
로기!
7명!
로기!
19명.
7명, 7명, 7명,
6명.
땡! 정답! 6명입니다!
6명? 오! 오!
그 사이에!
네, 그쵸. 사이에.
오!
그쵸?
아, 포함이 아니고?
미니!
포함이 아니죠. 18번과 25번 사이이기 때문에.
와, 포함인 줄 알았는데 8명. 뭐 먹을 거예요? 3개.
야다.
아, 역시.
역시 미니의 선택은 점점 어려워지겠네요.
아, 지금 뭐 먹어야 돼? 아, 초코파이는 진짜 안 되고.
참새 2마리, 제비 4마리, 총 날개의 수는?
로기!
여기!
근데,
8개! 8,
네!
아니, 참새.
아, 로기, 로기!
아니,
빨리,
마리아 차례입니다.
땡이잖아요.
빨리!
마리아 차례입니다.
12개.
정답! 마리아님 뭐 하실 겁니까?
아, 고민되네.
아, 근데 맞춰도 고민되지 않나요?
아, 진짜 아, 진짜 고민돼요. 이거 진짜 고민됩니다. 아, 오예스 갑시다.
오케이.
오예스 갑시다. 오예스.
그럼 로기는
아, 이거 5개 쉽지 않은데 이거.
뭐 두 개 먹어도 똑같기 때문에 초코파이 갈게요.
아, 잠깐.
초코파이.
네, 각자 개수만큼 꺼내주세요. 2, 1, 출발!
아우씨, 이거 잘한다.
마리아님 진짜 잘 먹어요. 마리아님! 로기님 되게 여유가 있... 벌칙이 와사비입니다. 이렇게 여유 부릴 때가 아닙니다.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앉았다가 일어서 일어서.
벌써부터 목이 아픕니다. 로기가 제일 고통스럽습니다.
북은 북인데 살아있는 북은 정답!
거북이!
미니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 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로기 고통스러워요.
내가 뭔가 내 몰디브에 와서 여유롭게 지금 녹차를 마시면 보령.
녹차.
봉지가 지금.
아, 이거 녹차 많이 먹을 게 안 돼. 지금 토할 것 같아 진짜. 아.
제가 일단 로기는 꼴찌 확정이고요.
여러분, 녹차 향이 막,
와, 미니 2승! <laughs> 미니 1등입니다.
아, 더 이상 녹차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이제.
네,
맛있네요.
토할 것 같네요. 아,
근데 손에 끈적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로기님은 벌칙 수행하도록 할게요. 지금 와사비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넣어줄게요.
아, 그럴까요?
저는 큰 거를 넣을게요.
<laughs> 역시 1등은 이런 거 고를 수 있습니다. 자, 예쁘게만
그러지 마요. 로기 아파하는 거 몰라요? 에?
쏙 넣어주세요.
뭐 엄청 이쁘다.
예뻐요, 예뻐요.
로기한테 왜 그래요? 로기한테 왜 그래요?
몇 개 넣을 거예요? 쏙.
미니, 오.
아, 두 개 넣을게요.
와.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한 입에, 한 입에.
야, 맛이 안 날 것 같아 근데. <laughs>
여보세요? 맛이 나거든요.
녹차 향이 엄청 많이 나네요. 역시 최고는 몽쉘이었습니다.
아, 카스타드 아닙니까?
녹차 향이 가장.
네.
아, 맛은 이건데 녹차의 향이 가장 느낄 수 있는 몽쉘입니다. 하여튼 다음에도 또 재밌는 걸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
여러분 구독해주세요.